누가 안쪽으로 들어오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야? 안쪽으로 들어왔어. 어, 앉는 자리가 있어요. 앉았어. 갑자기 막 생방송 라이브를 진행하는 거야. 뭐야? 어! 안 돼! 그거 없는데? 나이스. 자, 옵치는 여기까지 하고, 자, 일단은 잠깐 좀 어, 어, 노래 좀 들을까? 뭐지 이거? 왜 날 매기지 이 친구? 이거 사전 체크인 하려고 그러는데 이게 안 되네. 비행기 체크인하기. 이름이랑 성을 반대로 썼나? 성과 이름 입력했잖아. 성 한글로 써야 되나? 어? 야랄? 네, 제대로 했구만. 왜 안 돼? 뭐야 이거. 승객 성, 김, 이름, 재윤. 아, 왜 안 돼! <laughs> 아, 왜 안 돼! 아, 진짜! 아, 몇 번을 했는데 왜 이게 안 돼? 정확한 정보를 입력해 주세요라고 하는데 정확한 정보가 그럼 내 이름이 틀렸다는 거야! 아, 안 된대. 나 있는데 왜 안 된다는 거야? 아니, 내가 이거 다 했는데 왜 안 된다는 거니? 이게 안 돼. 아! 세상에, 나 김재윤으로 했어. 탑승객 정보 김재윤. 아니! 세상에 김씨가 어딨어! 아니, 이거 알잘딱을 해야지 그쪽에서. 아니, 뭐 하자는 거야?
어디 깁씨신가요?
<laughs> 아이, 몰라요! 아, 잘못 쓴 거라고요. 짜증나네 진짜. 뭐야? 아니, 이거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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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잘딱 되겠죠? 이거 갑자기 막 맞고 그러지 않겠죠? 아니, 이거 에반데?
아니 그러면 신분증하고 이름 달라서 탈 수 있는 거 맞아?
이거 아닌데? 그러니까 탈 수 있는 거 맞아요? 안 되지 않나? 아, 에바예요. 잠깐만, 김재윤 이거 왜 이래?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어, 뭐 어디 그거 못 물어보나? 못 물어보나 이거? 자주 묻는 질문. 이름을 틀렸어요.
형도.
국내선 항공권은 예매 후 일정 시간 이름 변경이 불가하여 취소 후 재구매로만 이용 가능합니다. 하... 환불을 받아야 돼요?
아직 여행 가기 전인데 썰 풀 걸 만들어냈어. 방송 천재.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잘 쉬고 왔냐고 말하면은 솔직히 잘 쉬지는 못했습니다. 아우, 잠을 못 자가지고 오늘 잤어요. 원래 오늘 한 시인가 두 시쯤에 켜려고 그랬는데 일단은 내가 편도만 끊어가지고 돌아올 때 비행기를 제대로 못 구한 거야. 일단은 간신히 그날 보면서 간신히 일단은 어, 십칠 일 날 이제 아침 비행기 타고 와서 체크인 전까지 시간이 너무 남는 거야. 그러면은 부산에 있는 걸 좀 맛있는 걸 먹어야겠다 해가지고 국밥이랑 무슨 전통음식 파는 데 거리가 있어요. 음, 거기를 딱 갔어요. 여덟 시 도착을 해서 여덟 시 반쯤에 서면 와가지고 여덟 시 반에 일단 한 끼, 돼지국밥으로 일단 한 끼. 어, 되게 빨리 나오더라고. 주문하자마자 일 분도 안 돼서 나왔어, 진짜로. 어, 그냥 국만 퍼서 밥이랑 해서 가지고 그냥 빨리 일 분도 안 돼 나와가지고 그래서 나도 질 수 없다. 국밥 십 분 컷. <laughs> 여덟 시 사십 분인가에 바로 나와가지고 그래서 또 없나 뭐 계속 뒤져봤어요. 어? 근처에 무슨 크로와상 맛집이 있네? 갔죠. 크로와상으로 두 끼 먹었고 시간에서 보니까 아홉 시 반이야. 원래 계획은 딱 가가지고 영화를 보려고 그랬어요. 영화관에 한번 들렀는데 뭐 아무것도 없는 거야.
뢴트게늄 플러스 콜라보 카페 못 지나치고 뻑봄.
맞아, 거기 콜라보 카페라고 있긴 있더라고. 맞아. 근데 안 열었었죠. 와, 나 소름 돋는 거. 야, 애니플러스 근처에 있던 거 어떻게 알았어 나 거기? 와, 너 개소름 돋는다. 와, 뭐냐 너? 어디서, 어디서 하신 거예요? 아니 진짜 다른 게 아니라 거기 그, 그 타워에 애니플러스랑 있는 거예요. 와, 대박. 여기 한번 가볼까? 해서 가는데 닫았어. 어. <laughs> 어, 아침이야, 아침. 아침이라 열질 않아요. 그런데 시간을 보니까 한 열 시? 열 시쯤 됐어. 어, 그러면은 밀면 먹어야겠다 하고 이제 밀면 먹으러 갔죠. 이때 <laughs> 부산에 온 지 두 시간째. 벌써 세 끼째 먹으려고 하는 뢴트게늄. <laughs> 시간이 아직 근데 많이 남았어. 이제 한 열 시 반이야. 근데 내가 그날 처음으로 타이 마사지? 호텔 안에 있는 무슨 타이 마사지 같은 게 있어요. 타이 마사지를 받아봤는데 기억이 안 나. <laughs> 마사지 하다가 그냥 잤어. 거의 뭐 거의 드르렁. 아니야, 제대로 못 잤지. 왜냐면은 누가 자는 중에 계속 건들잖아. <laughs> 자고 있나니까 아파. 아! 어, 등허리가 너무 아픈 거야, 반대로. 나는 그 생각보다 몸에 피로가 덜 쌓였나 봐. 나는 약간 몸이 멜랭멜랭 <laughs> 어, 몸이 약간 굳은 게 아니라 몸이 멜랭멜랭 했나 봐. 아, 난 별로 안 시원했어. 그냥 살만 좀 더 푸딩처럼 변했고 뭔가 달, 달라진 게 없어. 아, 돈이 너무 아까운 거야, 이거는. 아, 딱 이제 끝나고 나니까 세 시쯤 됐어요. 어, 세 시쯤 돼가지고 바로 체크인 들어갔죠. 좀만 눈 좀 붙였다 뗐는데 목이 갑자기 댕 아픈 거야. 자세를 이상하게 하고 잤어요. 어, 내가 원래 그 잠잘 때 루틴이 있거든. 근데 루틴대로 안 하고 그냥 바로 쓰러지듯이 자니까 자세가 이상해가지고 목도 아프고 시간도 막 저녁 일곱 시 저녁밥을 빨리 먹으려고 그랬는데 빨리 못 먹었어요. 왜냐면은 그날 수능 끝난 날이었거든. 그래가지고 분명히 다시 서면에서 밥 먹으려고 하면 사람 되게 많을 거다. 어, 딱 생각을 했죠. 어, 일곱 시에 있나 버린 거임 내가. 와, 조졌다. 부랴부랴 갔는데 다 줄 서 있고 다 웨이팅하고 그래가지고 여덟 시에 저녁을 먹었습니다. 뭐 먹었냐고요? 삼겹살 먹었습니다. 감자에다가 무슨 허니버터 칩 같은 거에다가 삼겹살을 해서 먹을 수 있어요. 되게 맛있습니다. 뭔가 억울한 마음으로 다시 자고 나서 일어나니까 오늘은 허심청 갈 계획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조식 먹는데 이제 비행기 내가 오는 거를 끊지를 않아가지고 끊고 시간을 보니까 아홉 시 반쯤 된 거야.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좀 시간이 좀 애매한 거야. 벡스코를 그냥 갈까 아니면 허심청을 갈까 생각을 하다가 허심청을 그냥 포기를 하고 그냥 호텔 내 방에 있는 반신욕만 조지기로 했습니다. 나 혼자 그냥 반신욕 하다가 열한 시에 이제 체크아웃 딱 하고 결국 제대로 풀린 게 하나도 없었어. 그냥 샤워만 땡겨 지스타를 가는 게 맞았는데 이도저도 아니 그냥 목욕, 허심청도 안 가고 바로 이제 갔죠. 일단 티켓은 내가 또 달라요. 나는 일단 초대장으로 받은 티켓이기 때문에 난 초록색이야, 초록색. 그래가지고 나 좀 로열 같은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예. 거기를 좀 둘러봤어요. 내가 그때 갔을 때 한 열한, 열두 시쯤 됐어요. 열두 시쯤 됐는데 아무것도 시연을 하지 못했어요. 그나마 시연한 게 있는데 모바일 게임 가디스 오더? 왜냐면 내가 했었던 게임이 크케랑 같아요. 근데 근데 거기서 이제 크케 모바일 게임사에서 만든 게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누가 안쪽으로 들어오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야? 안쪽으로 들어왔어. 거기 안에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거기 앉는 자리가 있어요. 앉았어. 갑자기 막 생방송 라이브를 진행하는 거야. 뭐야? 어! 안 돼! <laughs> 어! 어! 안 돼! <laughs> 나 그래서 약간 들킬까봐 약간 좀 조마조마했는데 일부러 티 안 냈어. 약간 막 트위치 나 혼자 막 몰래 약간 뒤져보고 그랬는데 아무도 없고 생방송 어디에서도 안 하고 어서, 어떤 생방인지 도저히 모르겠어.
스타일 뢴트게늄 코스프레 한 분 있으시던데 보셨나요?
어떤 생방이었을까? 아, 뢴트게늄 코스프레 봤습니다. 눈팅으로 그냥 살짝. 그 친구는 모르겠죠? <laughs> 왜 지스타에서 뢴트게늄 코스프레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아직도 이해가 안 돼. 소피아님도 있었어요? 비킴도 있던데 그 비킴님이 아니라 그 원작 게임 캐릭터 아닐까요? 게임 축제니까? 어 맞아. 그리고 코스프레 되게 많더라. 코스프레 분 되게 어, 어 다들 다들 너무 예쁘시고 다들 너무 멋있고 되게 멋있는 분들 되게 많더라. 그래서 사진 찍고 싶었는데 사진 못 찍었어. 괜히 난 또 shy shy guy니까 나는 누군가한테 찍어달라고 하기에는 그렇다고 내 목소리 나 안 내고 싶었거든. 목소리 내면은 도내 최고 쿨 걸 이제 코스프레 하는 분께서 갑자기 내 목소리를 알아보시고 어머 설마 뢴트게늄 아니에요? 그러면 <laughs> 약간 부끄럽고 그러니까 갑자기 망상함이 아니라 킹능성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 일말의 가능성.
이거 혹시 연예인병?
아니 정 연예병이 아니라 일말의 가능성. 뢴트게늄 목소리만 듣고 알아보는 일말의 가능성이 있을 수 있잖아. 이들이 뭘 알아! 목소리 이거 알아봤다니까! 그 예비군 때도 알아봤다니까! 심지어 거기는 지스타인데 다른 스트리머분들도 많아가지고 되게 많을 텐데 갑자기 막 저기 그 사진 한 방만 찍어줄 수 있나요? 하면은 어! 설마 뢴트게늄 아니세요? 하면서 막 도내 초고교급 최고 쿨 걸 미소녀 코스프레한 레이디께서 막 나를 알아보셔가지고 막 아 이거 참 부끄럽네요. 어머 진짜 팬이에요! 하면서 이제 어 아 그래요 사진 찍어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와타시 번호예요. 하면은 음 괜찮습니다.
변이라고 하겠는데 생각보다 목소리로 알아듣는 트수들이 많긴 해.
제가 그래도 이러니 저러니 해도 지금 몰래 온 거기 때문에 사람들이 알아보면 안 되니 조금 조용히 시식하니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그분께서 막 놀라시면서 아 죄, 죄송해요. 하지만 번호는 받아두도록 하죠. 그럼 사요나라. 이렇게 하면서 이제 약간 어 약간 그 신데렐라 같은 느낌처럼 막 몰래 도망치면서 그렇게 되는 거를 상상하진 않았어요. 예, 상상하진 않았습니다. 어 예, 어쨌든 그런 지스타 썰 있었습니다. 그런 망상들을 뒤로 하고 몰래 빠져나왔죠. 그런 일이 있었다. 재미가 있었다. 근데 진짜 아쉬운 게 지스타 진짜 재밌는 거 많았는데 어, 사람이 많아가지고 진짜 어디서 뭘 할 수가 없었어 게임을. 아 어쨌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